안녕하세요. 야외로아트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대로 나이프가 세 개 정도 있죠. 자, 보면 하나는 아주 작은 나이프, 중간에 있는 뾰족한 나이프도 있고, 자, 요 작은 나이프로 저 집을 그릴 겁니다. 저 집 구조가, 그쵸? 각이 졌죠? 또 넓은 조금 더 큰 거는 큰 면에 들어갈 거예요. 작은 나이프 뾰족한 거는 나중에 하시면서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작은 나이프를 사용을 하는데요. 자, 가까이서 보시면은 한쪽 면이 살짝 발려져 있는 게 보이시죠? 음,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또 위에 또 지붕의 각면을 잘 살펴보면은 고개 각에 맞춰서 또 그리고 또 빛을 받는 부분, 빛을 받는 부분을 잘 생각하셔서, 어, 각에 맞춰서 표현할 필요가 있겠죠. 사실 처음에 하시는 그 나이프를 쓰실 때, 어, 좀 거부감도 있고, 어, 처마에서 또 지붕하고 연결되는 부분을 그 각면에 따라서 퍼지지 않도록 깔끔하게 하시고요. 그 다음 휴지로 닦고 또다시 물감을 묻힌 다음에 위로 올리는 거죠. 어, 저것은 밑에 물감이 딸려 올라가지 않도록 정확하게 고개 각에 맞춰서 올려주는 겁니다. 그렇죠? 깔끔하게 됐죠? 자, 또 한번 좌측에 있는 지붕을 힘을 줘서 살짝씩 가볍게 터치하듯이 주는 거죠. 자, 음, 그리고 또 한번 살짝 찍어서 옆으로 당기듯이 그렇게 밀듯이 그렇게 하면은 그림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어때요? 어, 잘 나왔나요? 우선은 지금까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게 좀 큰 것도 아니고 좀 작은 집이니까 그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음, 또 그 붓을 사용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나이프를 쓰는 이유는 또 그만한 또 매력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죠.
어, 지금 나이프, 지금 그 저 집을 자세히 보면은요, 스, 스레트 집이에요. 스레트라고 하면은 음, 약간 홈이 좀 파여져 가지고 패턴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그 부분들을 생각을 하면서 그 빛이 오는, 음, 방향에 따라서, 어, 좀 더 밝게 표현을 할 건데요. 지금 저렇게, 어, 지붕 위에, 어, 저렇게 그 중간에 있는 부분들에 또 아무리 멀리 있다 하더라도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볼륨감, 빛이 받고 또, 어, 중간 톤, 그리고 살짝 밀어서 옆으로 당기는 거죠. 옆으로 당겨서, 어, 딱 분리가 되면서 노출이 되게끔 하는 거고, 어, 살짝 또 위에 빛 받는 부분들 있는 부분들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어, 표현을 하는 게 좋겠죠. 자, 살짝씩 밀어치기 들어가면서, 자, 어, 나이프의 각면에 따라서, 음, 세워서, 날을 세워서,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보면, 음, 파를 쓸듯이 일정하게 딱딱딱딱 끊어서 준다고 그래야 되나? 예, 그게 조금 더 전달하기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붓 끝을 살짝씩 탁탁탁탁 주면서 패턴을 맞춰서, 어, 이 지붕에 그 각에 따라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는 이제 지붕이 끝났다면 밑에 그 그늘 있죠? 지금 하는 부분들, 그 그늘 부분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위에 물감이 젖어 있기 때문에 밑에가 이제 나눴을 때 이렇게 이제, 음, 딱 정리를 해서 밑에 물감을 강하게 눌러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그 안에 그림자 부분하고 빛을 받는 부분, 또 그늘 졌잖아요. 그쵸? 그 부분을 명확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사실 음, 나이프가 몸에 배일 때까지는 아, 적응하기 상당히 어, 어려운 점, 음, 너는 되는데 왜 나는 안 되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이거는 저도 좀 오래 만져서 나이프를 좀 많이 만지다 보니까 저렇게 됐는데요. 아, 그래서 조금 이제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저걸 붓으로 표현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나이프로 하는 이유가 어, 좀 더 입체감을 더 얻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색상이 어, 조금 두껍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밑에 있는 어, 색상을 완전히 차단시켜요. 나이프가, 나이프로 하게 되면 그냥 색상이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 좀 더 더 강한 색깔을 얻을 수가 있어요. 붓보다는 붓은 바르는 동시에 얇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어, 색상을 올릴 때보다 좀 더 강도가, 색상의 강도가 높다. 그래서 나이프의 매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적극적으로 표현할 때도 좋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나이프를 쓸 때 바로 나이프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나이프를 쓰지 마세요. 어느 정도 그림을 그리고 나서 나이프를 써야지, 이거는 뭐 없는 상태에서 그냥 나이프로 그냥 쓴다라고 하기에는 여러분들은 상당히 좀 무리수가 있어요. 처음에 하시는 분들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꼭 주의를 하셔가지고 밑에 어느 정도 제가 그, 음, 이거를 삼 단계로 나눠서 지금 오늘 마지막 단계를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데 일 단계, 이 단계까지 지금 붓으로 했으니까 나이프를 마지막에 이제 어, 새로운 거를 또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이프를 이제 표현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 정도까지만 어느 정도 붓을 사용하시고 완전히 건조가 된 다음에 나이프를 쓰셔야지, 아 이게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그 중간 과정을 이렇게 건너뛰고 바로 나이프로 작업 들어가시는 분들 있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어, 보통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면 어, 그거를 충실하게 그 단계별로 올리는 게 중요하단 말이죠. 그쵸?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제 영상을 보시면서 단계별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붓은 좀 부드러운 붓을 쓰고 있는데 약간 음, 뒤에는 붓을 쓰고 앞에는 나이프를 쓰면서 약간의 질감에 대한 차이를 조금 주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서 좀 더 더 돋보이게 하고 또 여기에서의 주제를 살려주는 역할도 하니까 어, 되도록이면 어, 나이프만 다 쓰고 싶어도 좀 참으셔야 돼요. 그래서 포인트 되는 부분만 나이프만 쓰면 되지, 굳이 꼭 뒤에까지 나이프를 써가지고 그림이 전체적으로 뭔가 어, 개성이 좀 빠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적-, 나이프하고, 어, 이 붓을 적당하게 쓰시는 게 좋겠죠. 그런데 뭐 어떻게 보면 재밌다 싶어가지고 막 뒤에도 나이프도 쓰고 막 온데방데 다 나이프를 쓰게 되면 나중에 좀 무리수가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주의해 주세요.
자, 지금 천천히 보면 이제 그 뒤에 있는 먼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본이 들어가겠죠. 어, 저 때는 바이올 그레이 조금 쓰시라고 그랬죠, 저번에. 그래서, 어, 농도 조절을 조금 하면서 들어가고, 자, 뒤에 있는 부분들은 일단은 한, 한 단계 좀 낮춰주고, 그 다음 나중에 그 위에 밝은 걸 다시 올릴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있는 붓, 자, 지금 뭐냐면, 음, 밑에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앞에 있는 터치 부분들 선은 모양에 따라서 이동한다는 것처럼 이 붓도, 어, 터치에 맞게끔 경사면에 따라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이제 나무를 표현을 하는데요. 자, 나무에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아는 나무를 생각을 할 때 그 아는 나무에, 어, 어떤 아는 나무를 그리냐가 중요하겠죠. 보통 저렇게 과일나무 같은 경우는 복사꽃이거든요. 저게 복사꽃 나무나 사과나무나 이 공통점이 있어요. 이게 가지치기를 한단 말이에요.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 나무들이 너무 높게 자라면 안 되기 때문에 가지치기를 해서 옆으로 뻗어나가게끔 해서 이 나무들이 좀 못생겼어요. 그거를 잘 생각을 하면서 이 표현해 주는 게 좋겠죠. 상상을 하더라도 여러 종류의 나무가 있잖아요. 그래서 멀리 원거리에서 그림을 그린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저렇게 자세하게 이미지대로 그대로 할 수는 없어요. 이미지에서는 오 퍼센트만, 아, 오십 퍼센트만 일단은 감지를 하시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아, 저게 저런 모양이고 저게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냥 그 복사, 복숭아 나무에 대한 성격을 이해하고 들어가시면 돼요. 저렇게 이제 밑에 굵고 옆으로 좀 뻗어나가는, 그리고 밑에 있는 빛 받는 부분들이 어차피 있으니까 그래도 그림자 부분을 먼저 하시고 이제 밝은 부분에 빛 받는 부분이 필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사과나무하고 복사나무는 색상이 약간 회색 톤에 가까워요. 자세히 보면. 근데 이제 나무 많이들 하시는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나무가 까만 나무는 그렇게 종류가 많지 않아요. 그냥 그림자 어부, 어, 그 어두운 부분이다 보니까 그렇게 어둡게 보이는 거지 실질적으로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까만 나무다라고 하면 가시나무, 아카시아 나무 정도, 뭐 소나무, 소나무도 밑동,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계절마다 이 나무의 색상도 또 바뀌니까 그 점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가지치기를 하실 때에요, 조금 가늘고 이 좀 끝이 뾰족한 붓이 좋거든요. 그리고 물감을 조금 묽게 쓰시는 게 좋아요. 너무 이게 뻑뻑하게 하게 되면 나중에 그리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꼭 생각을 하시고, 이게 원근법을 생각하셔야 돼요. 앞에 있는 부분들, 뒤에 있는 거. 자, 이제는 그 제가 이 여기에 그림에서 주제는 뭐냐면 복사꽃과 저 옆에 있는 저 폐가거든요. 그래서 어, 폐가 아까 제가 나이프를 했는 것처럼 이거를 약간 음, 공통되게 좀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 나이프를 작업 들어갑니다. 이거는 그 밑에 붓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이프로 자, 이제 정리가 들어가죠. 정리가 들어가면서 이제 완전하게 앞에 맞대를 좀 많이 주면서 앞으로 이동을 시키면서 입체감을 조금 더 극대화. 자, 조금 그, 어, 아까 보여드리는 어, 중간적인 그 나이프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그 느낌을 잡는데요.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밑에 색깔이 받쳐준 상태에서 나이프를 잡아주면 또 나이프의 속도에 따라서 이 천천히 미는 거하고 그 다음에 또 빨리 미는 거하고의 어떤 밑에 마티에르를 형성해 나가면서 땅, 땅에 특유한 어떤 그 느낌을 잡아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아까 작은 나이프는 아까 풀을 모양을 잡았는데 썼고요. 자, 지금 이제 뒤에 있는 나무들, 나무들 같은 경우에도 같은 붓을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하늘 부분도 나이프로 먼저 어, 대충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납작붓을 이용을 해서 예, 부드럽게 표현을 해 나가는 게 좋고요. 우선은 뭐 경계 부분에서 닿지 않는 범위 내에서 먼저 칠을 하고 그 다음에 천천히 어, 딸려오지 않게 색상이 그렇게 마무리 작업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어, 조금 더 이제 그 편안하게 음, 백칠 하듯이 하시고요. 그리고 그 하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제 구름이 튀는 것보다는 약간 옅은 느낌, 아주 맑은 날에 어, 구름이 살짝 보여지는 이 느낌 좋죠. 그리고 뒤에 있는 어, 먼 산 같은 경우에도 너무 이제 처음에는 조금 이제 진하게 너무 칠했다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나중에 그 위에 밝은 부분을 이용을 해서 이제 뒤로 밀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음, 그 나이프 작업 다 들어갔으니까 이제 조금 정리가 되는 거예요.
붓을 이용을 해서 이제 그 나무가, 나무 복사꽃 나무와 둥치 그리고 땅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을 정리를 하는 거니까 그 부분을 하면서 확실하게 어, 대비 관계를 주면서 좀 더 깨끗하고 맑은 느낌을 주거든요. 이게 땅하고 나무하고 연결이 제대로 안 되면 어, 미완성되는 느낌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하시면 좋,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나무 그 집이 완성이 됐고 또 그 앞에 어, 복사꽃을 만들어 줬으니까 이 부분들도 살짝 살짝 주면서 음, 확실하게 어, 집 앞에 복사꽃이 몇 개가 펴 있다. 특징적인 것만 찍어주면 되는 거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어, 즐거우셨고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